자, 수능특강 미적분 페이지 팔십육에 이 번 볼게. 네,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정의되어 있고요. 어, 역함수가 존재한대. 그랬을 때 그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g라고 할 때 뭐 가랑 나 조건이 이렇게 있다. 그랬을 때 십 에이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라. 단 a는 영이 되면 안 된대요. 그지? 그러면 사실 우리가 맨 처음에 봐야 되는 조건은 뭐냐면, 맨 처음에 봐야 되는 조건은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거야. 그러면은 우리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는 에프엑스가 증가거나 감소함수라는 거죠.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. 근데 해봤는데요. 그걸로 무언가를 찾을 수는 없었어요. 그러니까 이 문제를 푸는데 영향을 주진 않아. 하지만 무조건 확인은 해야 돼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f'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혹은 f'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요 경우 두 개 케이스를 나눠서 꼭 무언가를 얻어 보셔야 돼요. 근데 이 문제에선 쓸모가 없었어. 그랬을 때 자, 가조건부터 해석합시다. 가조건은 에프일분의 에프 일이잖아. 근데 에프엑스는, 에프프라임 엑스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어. 이의 x에 ax 플러스 a 플러스 b죠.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결국 에프일분의 에프 일은 이엑스승이 나눠지겠지? 그러면서 a 플러스 b분의 이에이 플러스 b가 삼분의 사라는 거야. 결국 육 에이 플러스 삼 비가 사 에이 플러스 사 비란 얘기고요. 그러면 이 에이는 b가 되는 거지. 그지? 벌써 가조건을 통해서 a, b에 대한 관계식을 하나 찾았고, 그러면은 이 번 나조건을 봅시다. 나조건이 어려운 건데 일부터 오까지 g prime fx 곱하기 이엑스 디엑스거든? 근데 얘는 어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너무 뻔해요. 뭐가 뻔하냐면 역함수에서는 역함수의 역함수 개념, 이게 역함수라는 말이 나오면 쓰이는 게 뻔해. 역함수의 정의, 즉 합성시키면 x다. 그리고 요거 에프에이가 b면 지비는 a다. 보통 요거 두 개를 많이 쓰는데, 그러면은 미분까지 해주면 우리는 f prime g, g prime x가 일이다. 그러니까 요 정도 조건 안에서 처리가 된단 말이야. 근데 f랑 g는 뭐 합성하는 순서를 거꾸로 해도 여전히 항등함수가 나오니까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여기서 g prime fx f prime x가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그지? 그러니까 g, f 합성시키면 x니까 얘 미분하면 얘 미분한 거랑 똑같아야 되잖아. 여기서 g prime fx가 결국 f prime x분의 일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. 왜냐하면 f'은 영이 될 수가 없어요. 지금 여기서 만약에 e의 x, 뭐 ax 플러스 삼 에이죠. 얘가 영이 되려면 x가 마이너스 삼이어야만 하는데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되어 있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고요. 결국 위에 정적분은 integral 일부터 오까지 f prime x분의 e의 x dx고요. f prime x는 우리가 구해놨지. 일부터 오까지 e의 x는 약분이 돼서 ax 플러스 a 플러스 b지만 b가 이에이니까 삼 에이분의 일. 자, 얘는 계산이 되는 놈이야. a분의 일을 바깥으로 빼고 ln의 절대값 x 플러스 삼을 일부터 오까지 계산을 해주면 a분의 일 ln 이가 나와요. 근데 요걸 계산하면 뭐가 나와야 되냐면 ln 루트 이가 되어야 된대. 따라서 a가 몇임을 알 수 있다? 이임을 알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되면 b는 사가 되는 거지. 따라서 너무 쉬워요. 십 에이 플러스 b, 즉 이십사죠. 이십사. 이십사가 답이다. 괜찮지? 여기서 조금 어려웠던 부분을 굳이 꼽자면 이 정도? 그러니까 역함수라는 단어가 나오면 그냥 역함수의 정의 아니면 그 에프에이는 B면 지비는 A다. 요거 두 개만 이용한다. 아니면 더 나아가서 역함수의 미분법까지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. 됐죠?